잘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저 장윤정 씨 좋아하세요?
네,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탁 음성 나오는 목소리도 굉장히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 제 느낌입니다. 네.
아, 좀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는데 제가 육아와 일에 너무 찌들어서 이곳에서 밝은 기운을 전해드리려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기운도 받고 제 기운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육아와의 뭐 찌들으신 모습이 이 정도면은 <laughs> 안 찌들었을 때는 얼마나 더 화려하셨을까요?
실망시켜드리지 않을게요. 네, 오늘만 예쁘게 하고 나온 거예요.
아, 그러십니까?
남편은 모릅니다.
<laughs> 네, 오늘 불러주실 곡목이 장윤정 씨의 옆집 누나인데, 네, 혹시 옆집 남동생이 혹시 이 노래 불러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옆집 누나 같은 친근한 모습으로 좋은 기운을 주자라는 의미에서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오늘 뭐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제가 긴장 풀어드리려고 지금 자꾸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더 뭐 여유가 있으시네요. 노래도 잘하실 것 같습니다. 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장윤정의 옆집 누나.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울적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같이 박수. 쭉쭉.
고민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어디 아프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내가 호해줄게요. 외로울 때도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이쁜 누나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옆집 누나랍니다. 다 주고 싶어 모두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오늘 밤에 와요 내가 안아줄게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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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착한 누나랍니다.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의 여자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예, 와.